버닝썬 게이트를 하나하나씩 좀 짚어보겠습니다.
이게 진짜 지난해 11월 말에 터진 일이에요. 김상교 씨라는 이 남성이 자신이 버닝썬에 갔다가 거기 직원들로부터 폭행을 당했고 경찰에 신고를 했는데 경찰이 오히려 자신을 가해자로 데리고 갔다. 그리고 조사하는 과정에서도 인권이라는 것들은 찾아볼 수 없을 만큼의 치욕적인 일들을 당했고 무엇보다 이 사람이 주장했던 건 나는 분명히 경찰에 신고한 사람이 나고 이 버닝썬이라는 클럽 안에서 여러 불법적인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다라는 정황, 이를 어떤 여성이 마약에 취한 것 같다라든가 이 여성이 성추행을 당할 것 같다라든가 이런 모습들을 경찰 신고를 했는데 막상 출동한 경찰은 거기에 대한 조사보다는 신고한 자신을 이런 식으로 했다. 그리고 이 뒷배경에는 분명히 경찰과 이 버닝썬과 유착관계가 있는 것 같다라는 식의 이제 이런 얘기들을 동영상과 함께 이제 본인이 SNS 글을 올렸습니다. 실제로 버닝썬이 지난해 2월에 개장을 했거든요. 얼마 되지도 않은 곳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강남경찰서 역삼지구대에 신고됐던 건수만 112건 정도가 신고가 됐었어요. 아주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이 가운데는 이 김 씨가 주장했던 마약이라든지 성추행이라든지 감금이라든지 여러 것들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처벌받은 이력이 없는 거죠. 심지어는 미성년자가 출입했던 것도 크게 이슈가 됐었죠. 그 당시에도 미성년자가 출입했던 것을 뭐 버닝썬이 알고, 버닝썬 직원들이 알고도 눈 감아줬느냐, 아니면 미성년자가 고의로 내가 미성년자가 아닌 것처럼 속여서 들어와서 버닝썬은 죄가 있느냐 없느냐로 또 공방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의심했던 거는 미성년자가 출입했다라는 건 확실한데 그 8월 달에 바로 증거 불충분으로 역시 이것도 그냥 무마가 돼버리거든요.
맞아요.
이제 그 결과 사실은 또 아주 핵심적인 인물 하나가 드러나는데 경찰과 버닝썬 사이에 강 씨라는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이 강 씨는 직업이 뭐냐? 전직 경찰관이고 지금 여기를 관할하고 있는 바로 이 경찰서에 근무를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계좌나 이런 것들을 추적해본 결과 이 사람이 중간에 버닝썬도 돈을 받아서 경찰에게 돈을 건넨 정황이 또 포착이 된 거죠. 이 말은 다시 해석을 하자면 경찰이 돈 받고 무마해 준 것 아니냐라는 또 이런 논리가 만들어져요. 그래서
전문 용어로 브로커라고 그러죠.
그렇죠.
이 부분에 대해서 진실 공방이 상당히 많았습니다만 하나하나 증거가 나올수록 추악한 민낯이 다 드러나게 된 겁니다.
결국 그 강모 씨는 지금 구속돼서 있는 상태입니다. 구속 수사 중이고요. 자, 이제 경찰과의 유착 의혹이 여러 갈래로 또 퍼져요. 저는 이런 말씀, 요 대목이 좀 수상했는데, 아시다시피 지금 그 자리는 르 메르디앙 호텔이고요. 그 지하에 버닝썬이 있는 건데, 이 버닝썬과 르 메르디앙 호텔을 소유하고 있는 회사는 전원산업입니다. 그러니까 버닝썬은 50대 50으로 승리와 승리의 친구들 혹은 승리의 투자자들이 50%를 가지고 있어요. 이게 유리홀딩스가 여기 들어있고, 그리고 승리 씨의 친구인 이모 대표가 있고, 전원산업이 50%를 가지고 있는데 전원산업의 이사인 이모 공동대표가 있어서 이모 공동대표 이 씨가 두 명이에요.
예.
그런데 이 지금 전원산업 쪽의 이사이면서 공동대표를 맡고 있는 사람이 결국은 핵심 인물인데 이 르메르디앙 호텔의 이제 경영자는 또 최모 대표입니다. 근데 이 최모 대표가 강남경찰서의 경찰발전자문위원이었던 거예요. 그럼 경찰과 친할 수밖에 없잖아요.
참 발전 잘.
강남경찰서가 관할하는 곳에 거기에 호텔이 있고 거기에 나이트클럽, 이 클럽이 있습니다. 또 두 번째로 좀 유력한 문제는 뭐냐면 이들끼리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아까 이제 우리 장 교수가 얘기했던 뭐 이 음주운전을 무마해 줬다라든가 이런 얘기를 하면서 야, 유리홀딩스의 우리 유 회장이, 그 유 대표를 지칭하는 겁니다. 경찰총장하고 친해, 막강해. 경찰총장이라는 용어는 없잖아요.
예.
이 검찰총장이냐, 경찰청장이냐, 이게 혼용된 용어여서 혼선을 일으켰는데 그 인물이 등장을 했는데 윤총경이라는 인물입니다.
경찰청장이냐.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했던 것처럼 아주 고위급 인사는 아니지만 총경만 해도 말씀하신 대로 고위급이에요.
고위급이지. 아이, 고위급. 군으로 말하면 별인데.
그러니까 경찰서장급입니다.
그 서장급이지.
경찰서장급. 근데 그거보다 더 한 이 열 손가락에 꼽는 인물은 아니었고 적어도 한 전국에 이제 수백 명 정도가 있는 서장급 총경인데 이 윤총경의 경우에는 승리 유 대표 일행과 한 4차례 정도 골프 회동을 하면서 접대를 받은 정황이 지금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또 윤총경의 부인도 경찰이에요. 이 경정인데 지금 말레이시아의 주재원으로 나가 있어요.
맞아요.
지금.
예, 그러니까 경찰대학 동기입니다. 이 두 부부가. 근데 이 부인만 해도 이 경찰 경정이 해외 주재원으로 나갈 정도면 엘리트 코스를 밟고 있다. 이렇게 이제 경찰들은 이 품평을 했는데, 이 부인도 말레이시아에서 한류 콘서트가 있을 때 아까 이야기했던 FT 아일랜드의 전 멤버 바로 이 최종훈 씨에게 티켓을 받았던 정황이 있어요.